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MOOLDN 볼드한 5줄 레이어드 반지 11호 가 9,500원에 특별 할인 중입니다. 매력적인 디자인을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엘르악세사리 여성용 데일리 레이어드 링 4종 세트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매일 착용하기 좋아요. 지금 할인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모디안의 쌍가락지 랩 다이아 레이어드 가드링 1캐럿 큐빅이 아름답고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죠셉쥬얼리의 1+1 세트는 실반지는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데일리 스타일에 완벽합니다. 우정의 의미를 담은 아름다운 선택이에요. 1위입니다. 홍언목요의 여성용 반지 3개 세트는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데일리 룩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14,820원의 특별한 할인도 제공하니 꼭 확인해보세요.